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심종섭의 인생 역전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아미노로직스에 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미노로직스 관련해서 여러분들과 처음 뵙기 때문에 우선 간단하게 제 소개를 좀 하도록 하죠. 예전에 저는 한국경제TV, 그 다음에 이데일리TV, 그 다음에 솔론, 그 다음에 지금 현재는 SBS 비즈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시장이 좀 어렵죠. 시장이 좀 어렵기 때문에 제가 노란톡방을 좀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래에 보면 노란톡방 들어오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링크 타고 들어오시고 숫자 1111 입력하시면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는데 <laughs> 홍보하시는 분들은 안 들어오셨으면 좋겠어요. 예전에 뭐 테러를 당해가지고 한 하루에 100개 정도 그걸 지우는데 죽을 뻔했습니다. 아미노로직스 시작하죠. 아미노로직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아미노로직스의 흐름을 보면 전체적으로 어떻게 됐습니까? 추세가 계속적으로 하락 추세에 있다가 최근에 여기서 저점을 좀 만들고 좀 다시 한번 올라가는 그런 흐름을 좀 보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보면 일시적으로 거래량이 늘어났죠. 일시적인 물량들이 들어왔어요. 일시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면서 지금 상승적으로 움직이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오늘 같은 경우에 녹색 화살표가 생겼습니다. 자, 녹색 화살표가 생겼다는 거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녹색 화살표가 왜 생겼는지, 그리고 녹색 화살표가 생기면 어떻게 된다고요? 녹색 화살표 보고, 그 다음에 224선 돌파하는 거 보고, 그 다음에 224선 지지하는 거 보고 접근하면 되겠다. 자, 근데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는 224선 어떻게 됐습니까? 윗꼬리를 달고 돌파하지 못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죠. 자, 오늘의 시장이 조금은 하락했다고 하더라도 올라갈 애들은 그냥 올라갑니다. 올라가지 못할 애들은 밀끌려 내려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이 정도의 물량 가지고, 여기에 세력선인 224선을 돌파한다? 돌파하기 상당히 어렵다는 거죠. 자, 돌파하기 어렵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밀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일 같은 경우는 한번 쉬어줄 거란 말입니다. 쉬어주고 다음날 다시 한번 도전할지 몰라도 그 다음날이 금요일이기 때문에 상승에 대한 연속성이 좀 없을 것 같아서 목요일과 금요일 정도는 쉬어주고 그 다음 주에 좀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일시적으로. 자, 일시적인 테마를 받아서 얘가 올라간다고 해서 내일 바로 치고 올라가겠다. 그거 같은 경우에는 내일 정도 올라가게 되면 그냥 한 번 정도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 매도를 하고 나오시는 게 좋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위치에 대해서는 분명히 매수의 구간이 아니지만 지금 현재 위치에서 물량을 갖고 계신다고 하면, 물량을 갖고 계신 분이 이 영상을 보겠죠. 물량을 갖고 계신다 하면 224일선 돌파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되고, 제 생각에는 224일선 여기에가 여러분이 갖고 계신 그 물량의 단가가 맞다고 하면 어느 정도는 좀 털어주시고 가시는 게 좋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정도 수익권이 좀 나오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여기까지 올라왔잖아요. 이 정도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수익권이 된다고 하면 이 정도에서 한번 털어줘야 돼요. 털어주고 나서 나머지 가지고 또 상승에 베팅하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일시적으로 저항선과 지지선을 한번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항선 같은 경우는 224선이 최고의 저항선이고, 그 다음 저항선이 여기 있죠. 여기에 있나요? 여기에 1946원, 1946원이 2차 저항선, 그리고 1차 저항선은 1614원 정도 보시고 가시면 되겠고, 여기 저항선을 돌파 후에 지지를 한다고 하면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는 손절가를 한번 봐야 돼요. 손절가는 21선 보도록 하겠습니다. 21선이나 61선, 타이트하게 잡으면 61선 1320원 보고 접근하시고, 아니면 조금 더 여유롭게 잡고 싶다 그러면 1250원, 1250원 21선을 단기 지지선을 잡고 여러분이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 저항선과 지지선은 반드시 제가 잡아드렸으니까 이 저항선과 지지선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야지, 저항선을 넘어서고 지지선을 하방으로 지지선을 깨고 내려갔는데도 계속적으로 갖고 계시면 이전의 저점인 여기 저점이 1130원까지도 빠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지지선은 지켜주시고 손절가를 지켜주시는 게 맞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